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지금부터 내가 해주는 얘기 들어주겠니? 믿어주겠니? 옛날 어느 나라에 함께 살았던 왕자와 왕의 이야기. 언제부턴가 그 나라에는 몹쓸 병이 돌고 있었대. 사랑과 용서보다 미움과 싸움이 커져만 가는 그 왕은 고민했었나봐. 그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는 하나뿐인 왕자뿐이었는데 그걸 모르는 어리석은 백성이 왕자님을 해치게 될 것을 알았던 거야. 그때 왕자님이 말했대. 사랑하는 저들을 위해서 제 영혼을 아버지께 드려요. 당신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전하러 그 어디든 맨발로 찾아갈게요. 사랑을 나눠줄게요. 추운 곳에서 어두운 곳에서 매일 사랑을 가르쳤대. 항상 기뻐하라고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라고. 그러던 어느 날이었지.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만 왕자님을 해치고야만 거야. 하늘도 울고 세상도 울었지만 왕자님은 기도했대. 저들을 용서하라고. 그제서야 모두 알았지. 우릴 위해 이곳에 오신 걸, 우릴 위해 눈물 흘리셨단 걸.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배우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렸는데 또 시간은 점점 흐르고 그 기억은 멀어져 가면서 우리들은 다시 잊어가나 봐. 그분의 사랑, 그 위대하신 사랑을 우리는 언제까지나 항상 기억해야 해. 가슴에 새겨둬야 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이야기.
하나님, 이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하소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제게 믿음과 지혜, 건강함을 주셔서 코로나를 잘 이기며 감사하는 생활이 되게 하소서. 이 시간을 의뢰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 개역 개정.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재현 목사입니다. 오늘 같이 신약성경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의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특별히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든 가운데 있어요. 정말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큰 격려와 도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삼십오 절을 보면요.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아주 이른 새벽에 예수님이 일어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아니, 예수님 잠도 없으신가? 새벽형 인간이신가? 새벽에 일찍 일어나시다니. 어, 예수님이시니까 정말 일찍 일어나셨겠지. 예수님은 뭔가 달라. 특별한 분이시니 가능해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도 우리랑 똑같은 사람이셨어요. 우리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처럼 인생을 사셨답니다. 예수님은 전날 해가 저무는 아주 늦은 시간까지 일을 하셨죠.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셨고 병자들을 고쳐주셨어요. 귀신 들린 자들 내쫓는 일도 하셨죠. 시몬의 집을 방문하셔가지고 시몬의 장모의 병도 고쳐주셨어요. 아주 바쁜 삶을 사신 거죠. 이럼에도 다음날 아주 이른 새벽에 일찍 일어나셨어요.
일어나셔서 예수님이 어디를 가셨나요? 삼십오 절 보면요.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한적한 곳, 조용한 곳, 외딴 광야와 같은 곳으로 나가셨다 했어요. 아주 이른 새벽에 잠자리에서 떠나서 조용한 곳으로 가셨어요. 이곳에 왜 가셨을까요? 삼십오 절 계속 보면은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기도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아주 이른 새벽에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기도하기 위해서 조용한 곳으로 가셨어요. 어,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서 새벽에 일어나 보신 적이 있어요? 기도하려고 조용한 곳을 찾아가 보신 적이 있나요? 어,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거리 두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어요. 집에 일찍 들어와요. 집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죠. 그런데 너무 늦게까지 우리가 잠도 안 자고 뭐 스마트폰 보고 영화 보고 그러다 보니 어떻게 다음날 늦게 일어나기도 하죠. 이런 생활보다는 정말 예수님처럼 비록 혼자 있지만 조용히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을 우리가 힘써야 하겠죠. 이른 새벽은 아닐지라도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이 첫 시간, 이 시간에 하나님을 우리가 찾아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분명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우리의 시간들이, 우리의 인생들이 정말 의미 있고 또 복된 삶으로 우리가 살아갈 겁니다. 시끄럽고 분주한 가운데서보다는 조용한 곳에서, 정말 은밀한 골방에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이런 삶을 우리가 살 때 진정 코로나 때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 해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삼십육 절을 보면요. 시몬 베드로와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어요. 예수님 뒤를 따라와 만나게 됐죠. 그러면서 삼십칠 절에 예수님께 이런 말을 하죠. 뭐예요? 바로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합니다. 이 말은 아, 예수님 지금 뭐 하세요? 지금 난리가 났어요. 사람들이 몰려와요. 모든 사람이 주님을 찾고 있어요. 빨리 내려오셔서 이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 좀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의 인기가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완전히 제자들에게는 업된 그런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인기, 명성, 소문, 이게 장난 아닌 거죠. 너무나 제자들에게 신난 거예요. 제자들은 정말 예수님 따라가길 잘했다라고 생각했겠죠.
근데 삼십팔 절에 예수님의 답변을 보면 완전 반전이에요. 삼십팔 절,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예수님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고을들로 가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도를 위해서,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람들의 인기나 명성, 소문, 이것이 예수님의 주 관심사가 아닌 거예요. 본질이 무엇인지 예수님은 깨닫고 잘 알고 계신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 주신 사명에 예수님은 집중되어 있어요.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우리 모두 다들 힘들다, 불편하다 말하죠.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가 많은 어려움, 문제가 생겨났어요. 이런 코로나 때에 정말 우리가 사람들의 관심이나 인기를 얻고자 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것, 본질적인 것이 우리가 무엇인지 잘 알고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사명을 따라서 다시금 새로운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하겠죠. 예수님처럼 다른 가까운 주변의 이웃들에게 우리가 관심을 갖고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우리가 좀 더 배려하고 섬기며 전도하는 그런 본이 되는 그런 참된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 때 혼자 있는 많은 시간 하나님을 찾게 되길 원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 기도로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사람들의 인기나 관심사보다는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따라 살게 되길 원합니다. 좀 더 주변 사람들에게 배려하며 본이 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